천칠백 년대 아메리카 대륙.
I saw a sign in the sky.
코만치 부족이 거주하는 숲의 하늘에 무엇인가 나타났고
I'm ready. There's something out there.
숲속에선 괴현상들이 목격됩니다. 한편 곰을 사냥하던 나루는 절체절명의 순간 기이한 존재와 마주합니다. 하지만 나루의 말은 부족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지 못했고
I'm trying to protect you.
Protect me from what?
결국 그들에게 시작되는 무차별 공격.
I
도끼와 창, 활과 화살이 최선인 이 시대에서 인간보다 거대하고 카멜레온 같은 위장기술과 외계에서 날아온 중무장한 전사와 싸우겠다는 나루.
I know how to survive.
과연 이 싸움의 끝은 어떻게 될지.
I can kill it.
디즈니플러스 영화 프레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프레이는 팔월 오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독점으로 공개한 영화로 천구백팔십칠 년 아놀드 슈왈제네거 주연의 영화 프레데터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There's something out there waiting for us. And it ain't no man.
하지만 이야기 순서로 따지면 첫 번째로, 즉 천구백 년대 후반의 이야기를 그린 첫 프레데터 영화보다도 약 삼백여 년 정도 먼저 지구에 방문했던 프레데터를 그리는 것인데, 혹시 프레데터가 어떤 종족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그들은 통칭 요차 종족으로 요차 프라임이라는 지구와 비슷한 환경의 행성 출신입니다. 그렇다 보니 지구에서도 큰 차이 없이 호흡이 가능하고 그들이 인간을 사냥하는 이유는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적을 죽이는 놀이이자 그 놀이를 통해 명예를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그들이 생명체를 죽이고 나서 가죽을 벗겨 거꾸로 매달아 놓거나 척추나 두개골을 취하는 모습 등은 스스로에게 주는 명예로운 트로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편 이번 영화의 댄 트라첸버그 감독은 이번 프레이 속 프레데터가 지구를 방문한 최초의 프레데터라고 밝히기도 했는데,
And it is this creature's first time to this planet. This is the David and Goliath story.
영화는 프레데터 시리즈의 팬들이라면 두 팔 벌려 환영할 열탐지 시각화,
There's something out there waiting for us.
삼 점 레이저 포인트, 초록빛이 도는 피, 약자 혹은 위협이 되지 않는 적이라고 판단될 경우 상대하지 않는 모습까지 천구백팔십칠 년 오리지널 영화에서부터 볼 수 있었던 프레데터의 모습을 담고 있으면서도 디자인에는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This predator, he's very primal. He's going back to basics.
He hunts with earlier versions of weapons we had seen before, like the net device. And there's the weapons that we haven't seen, this shield that unfurls, and then the cut clamp.
시대적 배경이 삼백여 년 전이라는 설정에 맞춰 프레데터의 기술력도 조금 더 오래되고 잔혹한 느낌을 주기 위해 기존과는 다른 뼈 가면 디자인을 채택하는가 하면 삼 점 레이저 포인트에선 오리지널 영화들보다는 좀 더 구식의 무기가 발사되는 등 사소한 부분까지 꽤 신경 써서 제작했고, 게다가 이제 현실과 시각, 특수효과 중 어떤 게 진짜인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의 기술력 덕분에 다소 투박했던 옛 프레데터 시리즈와는 비교 불가한 수준의 퀄리티를 갖췄습니다. 개인적으로 몇 개월 전 예고편이 공개되었을 때 영화의 제목인 사냥감이라는 뜻에 걸맞는 가감없는 연출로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직접 영화를 시청해본 바 특히나 프레데터와의 전투 장면들은 제목에 이백 퍼센트 걸맞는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프레데터의 시그니처 액션들이라고 할 수 있는 나무를 넘나드는 움직임, 자신이 사냥한 생물체의 척추부터 두개골까지 잡아뜯는 연출, 입을 앙 벌리며 포효하는 모습까지 그 무엇 하나도 오리지널 시리즈의 고유함은 해치지 않으면서도 천칠백 년대라는 시대상을 최선으로 반영해 놓았는데, 여기서 최선이라 함은 현대를 그리던 프레데터 시리즈에선 프레데터와 싸우는 인간들이 이십 세기 후반, 이십일 세기 초반의 최신 무기를 장착하고 있었기 때문에 천칠백 년대의 고전 무기로 싸우는 모습을 조금만 잘못 연출했어도 꽤나 긴박함이 떨어졌을 텐데, 이를 사운드와 연출로 잘 극복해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인간들과 프레데터 양쪽의 액션 모두가 이번 영화의 으뜸 요소라도 해도 될 만큼 전반에 걸쳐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프레이에 대한 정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I saw a sign in the sky.
팔월 오일부터 디즈니 플러스에서 독점으로 제공하고 있는 영화로 디즈니 플러스에선 프레이 외에도 프레데터 시리즈 네 편과 에일리언 프레데터 시리즈 두 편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시리즈 전체를 정주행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맨이었습니다.
You think you're ready?
I can kill it.